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소의 주기성 그리고 주기율표의 구성에 대해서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까요? 이천십삼 년 삼월 모의고사 문제였습니다. 자, 원자 에이에서 씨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그러면 이 에이비씨가 이런 문제는 실제 어떤 원소와 같은지를 찾아보면 됩니다. 그럼 전자의 총수를 구해서 A의 원자, B의 원자, C의 원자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찾으면 되죠. 그럼 A 같은 경우에는 둘, 넷, 여섯 개 있으므로 육 번 탄소에 해당되겠죠. B는 산소, 그 다음에 C는 어, 십일 번 나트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죠. 그러면 일 에스는 알다시피 저, 저기 전자껍질로 얘기하면 K 껍질이고, 여기 이 에스, 이 피까지는 L, 그 다음에 삼 에스는 M 전자껍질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면요. A는 원자가 전자수가 두 개이다. 자, 원자가 전자수라고 하는 것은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들의 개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개수는 A 같은 경우에는 L 껍질에 전자가 다 채워져 있죠. 그래서 둘, 넷, 네 개가 되겠죠. 틀렸죠. B는 바닥 상태이다. 네, 맞죠. B는 바닥 상태가 맞습니다. 훈투의 규칙 맞습니다. 어떤 학생은 선생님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요렇게 되어 있든 이게 이렇게 되든 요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라고 하는 이 P 오비탈의 에너지 값은 모두 다 오비탈에 상관, 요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 상관없이 다 똑같기 때문에 이게 홀로 들어있고 이게 짝이 되어 있고 이게 홀로 되어 있든 이게 짝이 되든 이게 홀이 되든 어딘지 상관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홀 전자가 두 개가 있으면 짝이 하나 되어 있고 하는 것은 다 산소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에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죠. 맞는 거죠. C를 볼까요? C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 수가 요까지 K였죠. 요까지 L, 여기가 M 껍질이니까 네 개가 아니고 세 개가 되는 거죠. 전자 껍질로 얘기하면 K, L, M 세 개가 되죠. 원자 반지름은 A가 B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는데, 원자 반지름 같은 게 A가 C, A가 지금 탄소에 대한 거고 B가 지금 산소에 대한 거죠. 얘네들은 모두 다 L 껍질 주양자수 N이 이인 L 껍질에 전자가 채워지는 이 주기 애들이고, 같은 주기에 있는 원소들의 원자 반지름은 핵 전하량, 즉 핵 안에 있는 그 양성자 수가 작을수록 작게 잡아당김으로 얘는 육, 얘는 팔이므로 얘가 더 원자 반지름이 크겠죠. 그러므로 이게 틀렸죠. 크다가 돼야 되겠죠. 이게 A고 이게 B니까. 홀 전자수는, 자, 지금 C의 홀 전자수는 한 개죠. 그런데 A는 홀 전자수가 두 개예요. 그러므로 C가 하나가 A보다 두 개보다 많다가 아니고 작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문항 이 번을 보도록 합시다. 그림은 원자 A에서 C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A는 지금 K 껍질, 핵에서 제일 첫 번째 껍질, K 껍질, L 껍질 이렇게 되어 있는데 K 껍질에 두 개, L 껍질에 지금 몇 개가 되어 있냐, 몇 개 되어 있어요? 네, 일곱 개 되어 있죠. 둘, 넷, 여섯, 일곱 개 되어 있죠. 이건 누굴까요? 전자 총 아홉 개인 구 번 플로린에 대한 거죠. 그 다음에 B는 K 껍질, L 껍질, M 껍질을 찾아보면 K가 두 개, L에 다 채워졌으니까 여덟 개, M에 지금 몇 개가 있냐면 두 개가 있죠. 그러므로 얘는 십이 번 마그네슘의 원소와 같다 이 말이죠. 그 다음 C를 찾아보면요. C는 K 껍질에 두 개, L 껍질에 지금 여덟 개, M 껍질에 일곱 개의 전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얘는 열일곱 개, 십칠 번 염소에 대한 거죠. 그러면 B와 C로 이루어진, 자, B가 마그네슘이고요. C가 염소이므로 비씨 투, 비씨 투는 엠지씨엘 투를 의미하죠. 어, 이거 금속과 비금속 간의 안정한 화합물. 이거는 이가양, 일가 음짜리 두 개에서 이온결합 화합물 비씨 투가 맞죠. 그래서 맞습니다. 원자가 전자의 유효 핵 전하는 B가 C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원자가 전자의 유효 핵 전하는 정의를 하자면 원자 핵의 전하량, 즉 양성자 수에 따라서 잡아당기는 힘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에 미치는 유효 핵 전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B 같은 경우에는 M 껍질에 전자가 두 개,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도 M 껍질에 전자가 일곱 개 들어있지만, 같은 전자 껍질에 전자가 들어있지만 B와 C가 알다시피 B는 양성자 두, 열두 개인 마그네슘이고 C는 양성자가 열일곱 개나 되는 염소예요. 그러므로 양성자 열일곱 개에 있는 얘가 핵 전하량이 더 크게 전자를 끌어당기겠죠. 그러므로 얘가 더 크다라는 겁니다. 니은이 틀렸죠. 그 다음에 이온 반지름이에요. A의 이온은 <clears throat> F의 일가 음이죠. 그리고 B는 이가 양이니까 엠지 이가 양, 엠지 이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얘의 전자 모두 다 열 개, 얘도 열 개이므로 전자 껍질은 모두 다 케이엘, 그리고 얘도 케이엘, 모두 다 전자 껍질은 똑같아요. 하지만 얘는 양성자가 아홉 개, 얘는 양성자가 열두 개죠. 열두 개의 양성자가 끌어당기는 힘이 더 세겠죠. 그러면 더 이온 반지름이 작아지겠죠. 가장 바깥쪽에 전자 끌어당기는 힘이 얘가 더 세므로, 그러므로 이온 반지름은 양성자가 더 작은, 같은 전자 껍질을 가지고 있지만 양성자가 더 작아서 적게 잡아당기는, 잡아당겨지는 F가, F 마이너스가 더 이온 반지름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틀렸죠. 그래서 답은 기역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합니다. 자, 삼 번.
자, 다음은 미안해요. 이렇게 되겠지. <laughs> 다음은 바닥 상태의 중성 원자 X와 Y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바닥 상태의 중성 원자인데 X가 이주기 비금속 원소래요. 자, 이주기 애들을 한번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이주기 애들은 리튬부터 해서 이주기 애들이 삼 번 리튬, 그리고 사 번 베릴륨, 그리고 오 번 붕소, 육 번 탄소, 칠 번 질소, 팔 번 산소, 구 번 플루오르, 십 번 네온까지 이렇게 있는 애들이죠. 그러면 비금속 원소라고 하는 것은 알다시피 요까지죠. 요까지는 삼 번과 사 번인 리튬과 베릴륨은 금속에 해당되죠. 우리가 수업 시간 했죠. 그리고 붕소부터 해서 이주기의 저 끝에 네온까지는 비금속 원소에 해당됩니다. 기억이 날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X는 요 비금속 요 애들 중에 하나인데 가장 바깥 껍질에 존재하는 전자의 수가 여섯 개래요. 그러면 얘네들의 전자 배치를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얘는 다섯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죠. 그러므로 B 같은 경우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에 하나예요. C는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에 두 개가 되겠죠. 얘는 똑같이 해서 이 피에 세 개, 얘는 똑같이 똑같이 해서 이 피에 네 개, 얘는 똑같이 똑같이 해서 이 피에 다섯 개, 얘는 그렇게 되겠죠. 여섯 개. 그러면 가장 바깥 껍질에 존재하는 거, 얘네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전자의 수가 여섯 개가 된다는 것은 여기가 붕소 같은 경우에 세 개, 얘는 네 개, 질소는 다섯 개, 산소가 여섯 개가 되죠. 그러므로 X가 산소가 된다 이 말이에요. 아, X가 산소를 얘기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Y, 삼 주기 금속 원소이고, 자, 삼 주기는 알다시피 지금 이 주기 다음에 오는 밑에 있는 삼 주기 애들이 밑에 있는 애들이죠. 어떤 애들이 있어요? 리튬 다음에 나트륨과 마그네슘과 알루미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 주기 금속 원소이고 홀 전자는 없다라고 되어 있죠. 네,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바깥 껍질 삼 에스에 하나가 있어요. 근데 마그네슘은 삼 에스에 두 개죠. 알루미늄은 삼 에스에 두 개에 삼 피에 하나가 있어요. 어? 홀 전자 얘도 알루미늄도 있고 나트륨도 하나 있지만 마그네슘은 홀 전자가 없어요. 그러므로 홀 전자가 없는 삼 주기의 금속 원소는 십이 번 마그네슘을 얘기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억. X의 바닥 상태에서 홀 전자수는 두 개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X의, X는 산소였죠. 산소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를 한번 해봅시다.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그럼 이 피에 나머지 네 개가 지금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홀 전자수는 두 개가 맞죠? 네, X의 바닥 상태에서 X는 산소이므로 해보면은 바닥 상태 전자 배치의 홀 전자수 두 개가 맞습니다.
Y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 Y는 마그네슘을 얘기하죠. 마그네슘이 열두 개 전자를 가지고 있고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에 여섯 개까지 열 개죠. 삼 에스에 두 개, 맞죠? 열두 개. Y, X와 Y가 안정한 이온이 되었을 때, 자, X는 O를 얘기하고 안정한 이온이 된 것은 오 이 마이너스 전자 열 개 있을 때, Y는 마그네슘으로 안정한 이온이 되었을 때는 엠지 이가 양이 되죠. 전자수는 서로 열 개, 열 개 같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항 사 번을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림은 주기율표에서 원소 에이비가 포함된 영역 가와 엑스와이가 포함된 영역 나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 문제는요, 주기율표상에서 금속에 해당되는 영역과 비금속에 해당되는 영역을 넌 아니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가에 해당되는 애를 찾아볼까요? 가는 삼 주기의 일 쪽에 해당되는 거에 해당되죠. 그러면 삼 주기의 일 쪽은 알다시피 여기부터 수소, 리튬이니까 여기는 마-, 나트륨이 되겠죠. 십일 번 나트륨. 그 옆에 있는 얘는 마그네슘이 되겠죠. 그 다음 나트륨 밑에 있는 애가 칼륨이에요. 십구 번 나-, 칼륨. 그 다음에 마그네슘 밑에 있는 애가 칼슘이 해당됩니다. 얘네들이 금속 영역에 해당되죠. 주기율표에서. 자, 그 다음에 나는요, 어떤 게 해당되는지 볼까요? 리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족의 베릴륨, 그 다음에 붕소, 탄소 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질소, 탄소, 그 다음에 붕소, 여기 베릴륨이 되겠죠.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산소가 되겠죠. 여기가 F, C, F의 어, 플로린이 되겠죠. 그러면 그 밑에 산소 밑에는 황이 오죠. 그리고 F 밑에는 염소가 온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 되겠죠. 얘네들은
안녕하세요.
어, 비금속.